안녕하십니까? 삶의 지혜와 깊이를 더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잠시 멈추어 우리 모두가 인생에서 한 번쯤은 혹은 매일같이 마주하는 내면의 싸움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유혹이라는 이름의 싸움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먼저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위로가 되고 또 다른 이에게는 새로운 희망의 빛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선한 메시지를 더 널리 퍼뜨리는 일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가 어둠 속에서 길을 찾는 이에게 등불을 건네는 것과 같은 귀한 사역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중 많은 이들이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뇌곤 합니다. 이것만은 정말 그만하고 싶은데 하고 말이죠. 반복되는 어떤 습관, 떨쳐내고 싶은 생각, 혹은 끊임없이 나를 괴롭히는 감정의 소용돌이. 우리는 그 앞에서 번번이 무너지며 이렇게 변명합니다. 어쩔 수 없었어, 혹은 도저히 멈출 수가 없어, 심지어는 기도도 해봤고 온갖 노력을 다했지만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어 라고 말하며 깊은 무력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께 성경에 기록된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상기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서 선포한 말씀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유혹에 빠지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우리가 유혹을 받을 때 그분은 반드시 피할 길, 즉 빠져나갈 길을 마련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당신이 어떤 문제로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끊임없이 불평하게 되는 마음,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며 느끼는 불만과 질투, 계획 없이 돈을 써버리는 과소비의 유혹, 혹은 미래에 대한 걱정과 염려. 어쩌면 더 깊은 중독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손에서 놓지 못하는 스마트폰, 멈출 수 없는 게임이나 도박, 건강을 해치는 흡연과 음주, 혹은 영혼을 병들게 하는 부적절한 영상들. 그것이 무엇이든 기억하십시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언제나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셔서 그 모든 것을 이겨낼 힘을 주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피할 길을 어떻게 찾느냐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나쁜 생각을 멈춰야 해. 이 잘못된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해. 우리는 온통 하지 않는 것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마치 이런 실험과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아보시겠어요? 자, 이제 절대로, 절대로 분홍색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십시오. 분홍색 코끼리는 떠올리면 안 됩니다. 이제 눈을 떠보세요. 머릿속에 무엇이 떠오르셨나요? 아마 대부분 분홍색 코끼리를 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생각하지 않으려고 애쓸수록 역설적이게도 우리 마음은 온통 그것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더 나은 길을 제시합니다. 잘못된 것을 생각하지 않으려 애쓰는 것을 넘어 선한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행동을 멈추는 것을 넘어 옳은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피할 길의 핵심입니다. 우리 안에는 두 가지 힘이 끊임없이 싸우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의 죄된 본성, 즉 육체의 욕망입니다. 다른 하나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의 소망입니다. 이 둘은 서로를 거스르며 우리 안에서 영적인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넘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 영적 전쟁의 기본 원리를 잊고 살기 때문입니다. 그 원리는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가 양분을 주는 것은 자라나고 굶기는 것은 결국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화분에 물과 영양분을 주면 식물은 자라납니다. 하지만 물을 주지 않고 방치하면 시들어 죽고 맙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식을 먹으면 힘을 얻고 성장하지만 굶으면 쇠약해집니다. 우리의 영혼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육체의 욕망에 양분을 공급하면, 즉 죄의 유혹에 계속해서 자신을 노출시키면 죄를 향한 갈망은 점점 더 커지고 강해집니다.
반대로 우리가 육체의 욕망을 굶기면, 즉 죄가 될 만한 환경과 생각을 멀리하면 그 힘은 점점 약해져 갑니다. 대신 우리가 하나님의 영, 즉 성령께 양분을 공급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깊어지고 그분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강해져 육체의 욕망을 이겨낼 힘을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 지긋지긋한 육체의 욕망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오늘 두 가지 핵심적인 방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는 비교적 익숙하지만 성령님에 대해서는 막연하게 느끼곤 합니다. 성령님은 어떤 신비한 기운이나 에너지가 아닙니다. 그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인격이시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가장 위대한 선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거하시는 하나님 자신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을 하실까요? 그분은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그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마음속에서 울리는 경고음, 양심의 가책이 바로 성령님의 음성입니다. 또한 우리가 상처받고 아파할 때 말할 수 없는 위로를 주십니다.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는 평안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싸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분은 우리의 상담자가 되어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격려하고 이끄십니다. 우리가 유혹과 싸울 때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는 죽은 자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그 놀라운 능력이 바로 성령의 능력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우리는 죄의 본성이 시키는 대로 할 의무가 전혀 없습니다. 죄는 잠시 동안은 즐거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끝은 반드시 죽음, 즉 파멸입니다. 죄는 우리의 관계를 죽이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죽이고 우리의 양심과 평안을 죽입니다.
처음에는 아주 사소해 보이는 죄라도 어둠 속에 방치하면 암세포처럼 자라나 결국 우리의 삶 전체를 파괴하고 맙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영으로서, 즉 우리 자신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몸의 악한 행실을 죽이면 우리는 진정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는 마치 알코올 중독자들이 모임에서 이렇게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알코올 앞에서 무력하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우리보다 더 위대한 힘이 우리를 온전하게 회복시킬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우리보다 더 위대한 힘은 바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이십니다. 치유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나의 무력함을 정직하게 인정하는 것, 그리고 나를 도우실 수 있는 유일한 분, 성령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 빈칸은 무엇입니까?
저는 앞에서 무력함을 고백합니다. 이 빈칸에 무엇이 들어가야 할까요? 음식에 대한 탐닉, 물질주의, 미래에 대한 염려, 성적인 중독, 술과 약물, 혹은 분노와 미움일 수도 있습니다. 정직하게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할 때 바로 그 순간이 성령께서 일하시기 시작하는 치유의 출발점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기로 결심했다면 이제 그분의 이끄심에 발을 맞추어 따라가야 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에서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이는 마치 춤을 추는 것과 같습니다. 춤을 잘 추려면 파트너의 리드에 몸을 맡기고 보조를 맞춰야 합니다. 상대가 이끄는 방향을 느끼고 그 미세한 신호에 반응하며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그분과 가까이 머물며 시간을 보낼 때, 즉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일 때, 우리는 점점 그분의 신호를 감지하게 됩니다. 이 길로 가거라. 이 말을 하거라. 이 생각은 멈추어라. 저 사람을 위해 기도해 주어라. 이처럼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들려오는 성령의 세미한 음성과 이끄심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 음성이 희미하게 들릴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작은 것부터 순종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점점 더 그분의 인도하심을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님과 온전히 보조를 맞추어 걷게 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육체의 욕망을 채우는데 급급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선하신 것으로 그분의 임재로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가득 찬 사람은 더 이상 죄가 주는 공허한 쾌락의 유혹을 느끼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죄를 지어야 할 의무가 없습니다. 당신을 올가매는 그 어떤 중독이나 습관에 계속해서 복종할 의무가 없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무너뜨리는 염려와 두려움에 머물러 있어야 할 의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당신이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으시며 당신이 유혹받을 때 반드시 피할 길을 주십니다. 그 피할 길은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님과 함께 걷는 것입니다. 나의 무력함을 인정하고 그분의 능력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매일의 삶 속에서 그분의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며 발걸음을 옮기십시오. 당신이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 죄의 유혹은 힘을 잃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많은 분들에게 이 시간이 영적 돌파구가 되는 치유의 시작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갇혀있다고 느끼는 모든 영역에서 나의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놀라운 피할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희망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여 홀로 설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묶고 있는 죄의 사슬 앞에서 무력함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서 그 어떤 어둠의 권세보다 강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게 하시고 매일 매순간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아감으로 죄가 주는 공허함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생명과 자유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